소금은 예로부터 귀하게 여겼으며 함부로 다루지 않았다고 전해지는데요. 풍수에서 소금은 청정한 것을 상징합니다. 태양은 풍수에서 좋은 기운을 듬뿍 담고 있다고 여겨지는데 이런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것이 소금입니다. 소금은 양의 에너지를 품고 있어 주변의 안 좋은 기운을 흡수하고 음의 기운과 조화를 이뤄 재물운이 쏟아지게 하는데요. 이런 소금을 양기가 가득한 곳에 두면 그 효과가 배가 되겠지요. 특히 소금은 잘만 사용하면 훌륭한 액막이 효과를 발휘하기도 합니다. 아무리 재물운에 좋다는 것을 여러 가지 다 해도 강한 액운이 들어오면 다 소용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조상은 액운을 떨칠 때 소금을 이용했습니다. 이사를 가거나 상가집에 다녀온 후에 몸에 소금을 뿌린 것도 이와 같은 이치이지요. 이렇듯 소금은 나쁜 기운을 내쫓고 병을 낫게 하며 집안에 깃든 액운을 날려주는 엄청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옛것을 살려야 합니다. 세상이 변해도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하는 것은 기본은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며 옛것으로 치부되는 소금을 잘 살려 집안에 좋은 기운이 가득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이 쏟아지는 소금단지 관리법과 두어야 할 위치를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들으시어 소금으로 액운을 막고 재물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액운 막는 다양한 풍수소품 판매하니 연락주세요. 여러분, 소금은 그냥 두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단지와 항아리에 담아두셔야 하는데요. 항아리에는 하늘과 땅, 그리고 사람의 기운이 모두 있어 그 자체로 환한 기운을 내뿜습니다. 이런 항아리 안에 소금을 두어야 액막이 효과는 물론이요, 재물운도 들어오는 것이지요. 따라서 소금을 담을 단지는 아무거나 쓰면 절대로 안 됩니다. 또한 단지에는 무조건 뚜껑이 있어야 합니다. 도자기나 유리 모두 해당되는데요. 하지만 만약 뚜껑이 없으시다면 숯하나를 위에 올려두세요. 비닐팩 등 튼튼하지 못한 용기에 소금을 담았다간 바깥에 안 좋은 기운을 빨아들일 수 없으니 명심하세요. 비닐팩은 밀봉 상태가 되어 공기의 흐름이 일어날 수 없고 이는 소금의 효과를 없애버리는 것이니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소금 중에서도 마른 소금이 풍수적으로 제일 좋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소금을 항상 마른 상태로 유지해 그 기운이 항상 유지되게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뚜껑이 있고 크기가 작은 용기를 사용하신다면 집안의 금고나 사무실의 중요 비품 옆에 두세요. 그래야만 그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소금 단지를 집 안에 어느 곳에 둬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집 또는 사무실의 남동쪽에 두세요. 그 중에서도 구석에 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이유가 당연히 있지요. 남동쪽 구석 모퉁이는 풍수적으로 좋은 기운이 가득하고 특히 재물운이 가득한 구역으로 여겨집니다. 이런 곳에 소금단지를 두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지요. 좋은 기운이 몰린 곳에 소금단지와 같은 좋은 에너지가 있는 물건을 두면 집안에 좋은 기운만 들어오게 됩니다. 아무 위치에나 두지 마세요. 왜냐면 집안의 방위는 여러 기운들과 연관되어 있기에 함부로 뒀다간 그게 아무리 좋은 의미여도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에 신중해야 합니다. 남동쪽 구석에 소금단지를 배치함으로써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배로 높여야 합니다. 만약 방위와 무관한 위치가 궁금하시다면 소금은 무조건 현관에 두셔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현관 신발장 위쪽이나 현관 바로 앞을 추천드립니다. 현관은 복이 들어오는 통로라고 자주 말씀드렸죠. 하지만 반대로 나쁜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현관에 복주머니 등을 두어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소금단지를 두어 액운을 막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또한 소금은 그 자체로 제습과 탈취 효과가 있어 신발장에 놓는다면 효과가 좋기도 하지요. 하지만 절대 두어서는 안 되는 위치가 있습니다. 바로 안방과 욕실입니다. 음기가 가득한 곳에도 절대 두지 마세요. 소금은 집안의 티비와 같은 전자파를 많이 내뿜는 전자기기에 유해한 에너지의 영향을 차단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가정 또는 사무실의 금고나 보석함 옆에 소금단지를 두는 것은 집과 사업의 재물을 가져다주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소금단지는 이러한 기운을 가져다주는 풍수적 용도 외에도 공기를 정화시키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작은 소금단지를 탁자나 선반 위에 둔다면 양의 기운이 곱절이 되어 재물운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소금을 너무 꽉 채우지 않게 담는 것입니다. 너무 꽉 채우는 것도 너무 빈 것도 좋지 않습니다. 넘치지 않되 부족하지 않게 채우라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소금은 좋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소금이 안 좋은 에너지를 흡수한다면 소금이 넘칠 수 있어 그 여유 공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소금이 적게 들어있다면 좋지 못한 에너지를 충분히 흡수하지 못해 효과가 떨어집니다. 소금은 부정적 에너지를 흡수하고 주변을 정화하는 풍수적 의미가 있기에 양을 조절할 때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절반 이상을 담되 꽉 차게는 담지 마세요. 또한 소금을 정기적으로 교체해줘야 합니다. 삼 개월에 한 번을 추천드립니다. 같은 소금을 오랫동안 놔둔다면 이미 부정적 에너지를 많이 흡수해 더 이상 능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소금을 정기적으로 교체해 주변의 안 좋은 기운을 흡수하고 주변의 양의 기운을 퍼뜨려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 교체해라. 어떤 사람들은 한 달에 한 번 교체해라. 이러시는데요. 세 달에 한 번 교체하셔도 충분하니 걱정 마세요. 다 쓰신 소금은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 무조건 뜨뜻한 물에 소금을 최대한 녹인 다음 베란다 하수구에 흘러보내야 합니다. 이 행위는 소금이 흡수한 안 좋은 기운을 바깥으로 버리는 의미입니다. 아무 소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주의하셔야 합니다. 좋은 품질의 소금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여러분이 제사를 지내시거나 무언가를 위해 기도를 올릴 때 아무 식재료를 사용하지 않으시죠. 최고급 식재료를 사용하실 겁니다. 같은 이치입니다. 고급 천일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소금들이 더욱 좋은 기운을 발휘해 부정적 에너지를 더 잘 흡수하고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줍니다. 합성 첨가물이 함유된 소금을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집안의 기운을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하자면 집 또는 사무실의 남동쪽에 두세요. 그 중에서도 구석에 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방위는 각자마다 그 의미를 담고 있기에 아무 곳에 두면 효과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소금 교체 시기는 삼 개월에 한 번을 추천드립니다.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는 주기적으로 용기 안에 소금을 최고급 천일염 등 최상급 소금으로 교체해주세요. 소금을 교체하지 않고 장기간 둔다면 앞에서 말한 것과 같이 부정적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상태가 되기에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물론 용기의 크기와 소금의 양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삼 개월에 한 번씩 소금을 뒤적여 주시고 상태가 안 좋아졌다 싶을 때 교체해 주세요. 또한 소금을 교체할 때 용기 안을 깨끗하게 유지해 주세요. 마른 천으로 깔끔하게 닦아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소금은 항상 건조한 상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만약 물기가 있다면 이는 좋지 못한 징조이기 때문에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금을 버리실 때는 그냥 버리지 마시고 꼭 소금을 충분히 녹이고 베란다 하수구를 통해 버려주세요. 그래야 소금이 흡수한 안 좋은 기운이 집안에 머물지 않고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잘 실천하시고 여러분의 집과 사업장의 번영의 기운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풍수를 옛것이라 치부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오늘날에 유용하게 쓰이는 상식들은 대부분 예로부터 내려온 것이지요. 기업 또는 정부의 건물을 새로 올릴 때 풍수지리 전문가를 초빙해 터를 잡고 방위를 결정합니다. 그만큼 아직도 우리 삶에 풍수가 많이 녹아 있다는 것이고 여러분들도 꼭 명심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풍수 시간이 되셨나요? 풍수는 어떻게 보면 아주 사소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소한 것들이 모여 운이 되고 대운이 되고 내게 건강과 재물과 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지요. 소금 단지 하나로 부자가 될 수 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전혀 아닙니다. 하지만 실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생활풍수를 적용해 작은 운을 모아간다면 필히 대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따라서 누군가는 코웃음을 칠 수 있는 이런 풍수를 등한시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잘 갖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또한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다양한 풍수 소품 판매하니 둘러보시거나 인터넷이 힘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구매 도와드릴게요. 또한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한 번 더 들으시면서 액운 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들려드릴게요.
소금은 예로부터 귀하게 여겼으며 함부로 다루지 않았다고 전해지는데요. 풍수에서 소금은 청정한 것을 상징합니다. 태양은 풍수에서 좋은 기운을 듬뿍 담고 있다고 여겨지는데 이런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것이 소금입니다. 소금은 양의 에너지를 품고 있어 주변의 안 좋은 기운을 흡수하고 음의 기운과 조화를 이뤄 재물운이 쏟아지게 하는데요. 이런 소금을 양기가 가득한 곳에 두면 그 효과가 배가 되겠지요. 특히 소금은 잘만 사용하면 훌륭한 액막이 효과를 발휘하기도 합니다. 아무리 재물운에 좋다는 것을 여러 가지 다 해도 강한 액운이 들어오면 다 소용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조상은 액운을 떨칠 때 소금을 이용했습니다. 이사를 가거나 상가집에 다녀온 후에 몸에 소금을 뿌린 것도 이와 같은 이치이지요. 이렇듯 소금은 나쁜 기운을 내쫓고 병을 낫게 하며 집안에 깃든 액운을 날려주는 엄청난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옛것을 살려야 합니다. 세상이 변해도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하는 것은 기본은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며 옛것으로 치부되는 소금을 잘 살려 집안에 좋은 기운이 가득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이 쏟아지는 소금단지 관리법과 두어야 할 위치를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들으시어 소금으로 액운을 막고 재물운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소금은 그냥 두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단지와 항아리에 담아두셔야 하는데요. 항아리에는 하늘과 땅, 그리고 사람의 기운이 모두 있어 그 자체로 환한 기운을 내뿜습니다. 이런 항아리 안에 소금을 두어야 액막이 효과는 물론이요, 재물운도 들어오는 것이지요. 따라서 소금을 담을 단지는 아무거나 쓰면 절대로 안 됩니다. 또한 단지에는 무조건 뚜껑이 있어야 합니다. 도자기나 유리 모두 해당되는데요. 하지만 만약 뚜껑이 없으시다면 숯하나를 위에 올려두세요. 비닐팩 등 튼튼하지 못한 용기에 소금을 담았다간 바깥에 안 좋은 기운을 빨아들일 수 없으니 명심하세요. 비닐팩은 밀봉 상태가 되어 공기의 흐름이 일어날 수 없고 이는 소금의 효과를 없애버리는 것이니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소금 중에서도 마른 소금이 풍수적으로 제일 좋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소금을 항상 마른 상태로 유지해 그 기운이 항상 유지되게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뚜껑이 있고 크기가 작은 용기를 사용하신다면 집안의 금고나 사무실의 중요 비품 옆에 두세요. 그래야만 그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소금 단지를 집 안에 어느 곳에 둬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집 또는 사무실의 남동쪽에 두세요. 그 중에서도 구석에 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이유가 당연히 있지요. 남동쪽 구석 모퉁이는 풍수적으로 좋은 기운이 가득하고 특히 재물운이 가득한 구역으로 여겨집니다.
이런 곳에 소금단지를 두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지요. 좋은 기운이 몰린 곳에 소금단지와 같은 좋은 에너지가 있는 물건을 두면 집안에 좋은 기운만 들어오게 됩니다. 아무 위치에나 두지 마세요. 왜냐면 집안의 방위는 여러 기운들과 연관되어 있기에 함부로 뒀다간 그게 아무리 좋은 의미여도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에 신중해야 합니다. 남동쪽 구석에 소금단지를 배치함으로써 좋은 기운과 재물운을 배로 높여야 합니다. 만약 방위와 무관한 위치가 궁금하시다면 소금은 무조건 현관에 두셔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현관 신발장 위쪽이나 현관 바로 앞을 추천드립니다. 현관은 복이 들어오는 통로라고 자주 말씀드렸죠. 하지만 반대로 나쁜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현관에 복주머니 등을 두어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소금단지를 두어 액운을 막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또한 소금은 그 자체로 제습과 탈취 효과가 있어 신발장에 놓는다면 효과가 좋기도 하지요. 하지만 절대 두어서는 안 되는 위치가 있습니다. 바로 안방과 욕실입니다. 음기가 가득한 곳에도 절대 두지 마세요. 소금은 집안의 티비와 같은 전자파를 많이 내뿜는 전자기기에 유해한 에너지의 영향을 차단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가정 또는 사무실의 금고나 보석함 옆에 소금단지를 두는 것은 집과 사업의 재물을 가져다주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소금단지는 이러한 기운을 가져다주는 풍수적 용도 외에도 공기를 정화시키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작은 소금단지를 탁자나 선반 위에 둔다면 양의 기운이 곱절이 되어 재물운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또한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소금을 너무 꽉 채우지 않게 담는 것입니다. 너무 꽉 채우는 것도 너무 빈 것도 좋지 않습니다. 넘치지 않되 부족하지 않게 채우라는 것인데요. 그 이유는 소금은 좋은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소금이 안 좋은 에너지를 흡수한다면 소금이 넘칠 수 있어 그 여유 공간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소금이 적게 들어있다면 좋지 못한 에너지를 충분히 흡수하지 못해 효과가 떨어집니다. 소금은 부정적 에너지를 흡수하고 주변을 정화하는 풍수적 의미가 있기에 양을 조절할 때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절반 이상을 담되 꽉 차게는 담지 마세요. 또한 소금을 정기적으로 교체해줘야 합니다. 삼 개월에 한 번을 추천드립니다. 같은 소금을 오랫동안 놔둔다면 이미 부정적 에너지를 많이 흡수해 더 이상 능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소금을 정기적으로 교체해 주변의 안 좋은 기운을 흡수하고 주변의 양의 기운을 퍼뜨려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번 교체해라. 어떤 사람들은 한 달에 한 번 교체해라. 이러시는데요. 세 달에 한 번 교체하셔도 충분하니 걱정 마세요. 다 쓰신 소금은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 무조건 뜨뜻한 물에 소금을 최대한 녹인 다음 베란다 하수구에 흘러보내야 합니다. 이 행위는 소금이 흡수한 안 좋은 기운을 바깥으로 버리는 의미입니다. 아무 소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주의하셔야 합니다. 좋은 품질의 소금을 사용해야 하는데요. 여러분이 제사를 지내시거나 무언가를 위해 기도를 올릴 때 아무 식재료를 사용하지 않으시죠. 최고급 식재료를 사용하실 겁니다. 같은 이치입니다. 고급 천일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소금들이 더욱 좋은 기운을 발휘해 부정적 에너지를 더 잘 흡수하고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줍니다. 합성 첨가물이 함유된 소금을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집안의 기운을 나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하자면 집 또는 사무실의 남동쪽에 두세요. 그 중에서도 구석에 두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방위는 각자마다 그 의미를 담고 있기에 아무 곳에 두면 효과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소금 교체 시기는 삼 개월에 한 번을 추천드립니다. 삼 개월에 한 번 정도는 주기적으로 용기 안에 소금을 최고급 천일염 등 최상급 소금으로 교체해주세요. 소금을 교체하지 않고 장기간 둔다면 앞에서 말한 것과 같이 부정적 기운을 가득 담고 있는 상태가 되기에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물론 용기의 크기와 소금의 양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삼 개월에 한 번씩 소금을 뒤적여 주시고 상태가 안 좋아졌다 싶을 때 교체해 주세요. 또한 소금을 교체할 때 용기 안을 깨끗하게 유지해 주세요. 마른 천으로 깔끔하게 닦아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소금은 항상 건조한 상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만약 물기가 있다면 이는 좋지 못한 징조이기 때문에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금을 버리실 때는 그냥 버리지 마시고 꼭 소금을 충분히 녹이고 베란다 하수구를 통해 버려주세요. 그래야 소금이 흡수한 안 좋은 기운이 집안에 머물지 않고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잘 실천하시고 여러분의 집과 사업장의 번영의 기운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풍수를 옛것이라 치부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오늘날에 유용하게 쓰이는 상식들은 대부분 예로부터 내려온 것이지요. 기업 또는 정부의 건물을 새로 올릴 때 풍수지리 전문가를 초빙해 터를 잡고 방위를 결정합니다. 그만큼 아직도 우리 삶에 풍수가 많이 녹아 있다는 것이고 여러분들도 꼭 명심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유익한 풍수 시간이 되셨나요? 풍수는 어떻게 보면 아주 사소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소한 것들이 모여 운이 되고 대운이 되고 내게 건강과 재물과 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지요. 소금 단지 하나로 부자가 될 수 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전혀 아닙니다. 하지만 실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생활풍수를 적용해 작은 운을 모아간다면 필히 대운이 들어올 것입니다. 따라서 누군가는 코웃음을 칠 수 있는 이런 풍수를 등한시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잘 갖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감사합니다.